스가랴서 십삼 장 이제 한 장이 남았는데, 자, 이게 예언이 필요 없는 날이 온답니다. 자, 이제 일, 일부 성취된 말씀이 나오는데요. 오늘 짧은 말씀인데 그래도 상당히, 아, 좀 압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음. 예. 아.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자, 그날에 이랬는데, 그죠?
그날에 네.
여기도, 여기도 그날에 이러니까, 그날에, 그날에는 뭐냐, 지금 우리 십이 장 했는데요.
음.
십이 장에 이제 뭐냐, 예루살렘이 회개하고 이, 이방이 멸망하는 십이 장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음. 자, 이런 날이 올, 오는데요. 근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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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더, 더요? 삼 절에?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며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방자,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 칼로 그를 찌르리라.
어. 아, 이거 지금 예언이 필요 없다. 이제 이런 말인데.
네, 겁나 무서운 말씀 같은데요?
<laughs> 아니, 무서운 말이 아니라, 어.
아니, 부모가 칼로 자, 그 자녀를 찌르라 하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이 표현이, 아니, 그 강조를 해서도 너무, 너무 좀, 어, 그렇게 강조를 했네요.
강조한 표현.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틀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어. 이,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
구약시대 때 그 엘리야가 틀옷을 입었잖아요.
어, 어. 그렇죠.
예, 그 선지자가 음, 틀옷을 입었다 이렇게 상상이 되는 거고, 또 세례 세례요한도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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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약에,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선지자 필요 없다라는 말을 또, 또 이야기한 겁니다.
음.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아, 아, 어, 어,
선지자가 이제 좀 그 꺼려, 내가 선지자다라는 말을 꺼린다는 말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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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이제, 이제 이 소위 말해서 이런 선지자의 명예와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뭐가, 뭐가 이제 자기한테 좋냐면 농부가 더 좋아.
농부가 좋다.
<laughs> 네. 아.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자, 이, 이 말도 좀 필요합니다. 왜 두 팔 사이 자, 그렇죠.
음, 이방, 이방 종교 그 예배 의식에서 자기 몸에 상처를 내잖아요.
두, 음, 이제 가슴에, 그렇죠.
네.
네, 예, 이제, 아, 예.
예, 두 팔 사이에 상처를 내나 보죠. 예, 그게 이제, 이제 부끄러우니까.
가슴, 가슴을 치면 두 팔 사이라는 거는 이제 가슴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가슴을 막 치니까 이제, 예, 상처가 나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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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
상처가 나는 겁니까?
예, 예.
무서워라.
대답하기를 나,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아, 그렇죠.
부끄러운 이제 부분이다 이거죠.
이제 그 상처가 부끄러운 거죠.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오늘 또 예수님 인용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어.
목자를 치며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자, 이 말씀은요, 신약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누가 마가복음 십사 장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볼까요? 네. 예.
너희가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목자를 칠 것이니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자, 이거 뭐 예수님이 이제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또 그래서 이제, 이제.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자, 이제 그럼 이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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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절에 뭐랬어요? 이제 목자를 치고 뭐 했어요?
네,
목자를 치리니 흩어지는데도 뭐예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제
양이 흩어지는데도 왜 지금 이 사람들이 삼분의 이, 어, 어, 예, 예, 예,
근데 삼분의 이는 멸절하고 삼분의 일은 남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유대인들이 이제 환난을 당하면서 많이 멸망하고 그 중에서도 이제 예수를 믿는 예수를 받던 사람들, 의지한 사람들은 이제 영생에 참여하게 될 거다 그런 의미 아닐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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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그랬어요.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삼, 아, 그, 그러니까 이제 이 남은 삼분의 일이 또 뭐라 했어요?
예, 계속해서 예, 신앙의
어,
연단을
연단을
이, 이
받은데, 예,
받는다 이제 이런 의미겠죠.
연단을 금 같, 금 같, 금 같은 믿음을 받, 받을 것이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 그, 예, 그, 그게 이제, 아, 이게 뭐 참.
시험할 것이래요. 연단하면서.
<laughs>
참 예수님 믿는 게 어려운 거네요.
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면은 뭐 연단이라는 게요, 뭐 꼭 나쁜 것만 아니에요.
음.
예, 그냥 우리 삶이 연단이죠.
훈련, 훈련.
훈련.
응.
자, 오늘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고통이에요.
아니요.
<laughs> 뭐 이 연단이라면 연단인데 새벽마다 나와서 말씀 읽고 뭐 이러는 게 그, 그렇죠.
축복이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뭐 이러면서 이제 아까 여기 말씀대로 이제 말씀 우리가 연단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음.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뭐랬어요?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 한다고요? 아, 백성이다. <laughs> 그런다는 거예요. 자, 이 스가랴 예언을 예수님이 이제 인용을 했습니다.
자, 이게 목자를 치고, 어, 또 남은 양떼가 또 믿음의 훈련을 받아 또 온전한, 에, 그 예수님이 그 오실 그날을 우리가 이제 기다리는 게 즐거움, 기쁨, 뭐 또 연단 모르겠어요. 자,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읽어보니까 참 재미있습니다.